생수천국을 경험하라. 물의 선택은 건강의 시작이다. 건강하게 마시는 물, Deeps 먹는 해양심층수 이 리터 여섯 개 그린을 소개합니다. 임산부로서 매일 마시는 물의 중요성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. Deeps는 청정한 해양심층수의 본질을 그대로 담아내어 필수 미네랄인 마그네슘, 칼슘, 칼륨의 비율이 인체 체액과 매우 유사합니다. 이로 인해 임산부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특별한 물이에요. 이 제품을 경험해본 사용자들은 부드러운 목넘김과 뛰어난 물맛에 감탄했으며 피부상태 개선 및 소화촉진 효과를 보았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 건강하고 깨끗한 수분 섭취의 선택, 지금 바로 Deeps로 시작하세요. 언제 어디서나 간편한 수분 보충의 비밀, 아이시스 생수 이백 밀리리터 사십 개 세트를 소개합니다. 큰 물병은 이제 그만, 가볍고 실용적인 사이즈로 편리하게 즐기세요. 이 약알칼리성 천연 광천수는 작은 크기로 주머니나 가방에 쏙 들어가 어디서든 쉽게 꺼내 마실 수 있습니다. 사용 후기를 보면 많은 분들이 휴대성을 극찬하며 차량이나 사무실, 외출 시 손쉽게 들고 다니는 점을 좋아한다고 하네요. 더 이상 무거운 물병으로 고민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아이시스 생수와 함께 언제나 신선하고 건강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